I think we don't have a really difficulty, but I think it's just a final third. We break it down. I think it was a little bit difficult, but
Son over the wall. Son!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을 누르시면 유튜브 자체 자막이 나오니까 꼭 누르시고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오늘 데뷔골을 터뜨리고 나서 제가 미친듯이 계속 일하려고 하는 제자리입니다. 지금 이 영상 말고도 소스가 두 개 더 확보되어 있고 계속 오늘 영상을 찍어낼 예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직 구독 안 하시고 시청하시는 70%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 부탁드릴게요. 귀여운 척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냐? 경기 후에 손흥민 선수의 근본 인터뷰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팀의 실질적인 리더답게 정말 엄청난 인터뷰를 했는데 맨 마지막에 이 인터뷰 소식 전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오늘 손흥민 선수가 최고 평점을 받으면서 오늘 8번의 기회 창출을 했고 미친 골을 넣으면서 팀이 질 뻔했거든요. 수비가 쓰레기라서. 근데 팀의 승점을 지켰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지 해설진이 손흥민 선수의 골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코멘트했는지 정말 깜짝 놀라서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 소식 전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도 손흥민 선수의 미친 데뷔골을 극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 소식 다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손흥민 선수의 미친 데뷔골이 들어가고 나서 지금 LA 현지, 미국 현지는 난리가 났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홈페이지가 손흥민 선수의 데뷔골을 어떻게 칭찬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메이저리그 사커 데뷔골을 기록했다. 손흥민이 세계적인 장면으로 메이저리그 사커 첫 골을 기록했다. 한국의 슈퍼스타이자 메이저리그 사커 최고 이적료 영입 선수인 손흥민은 막을 수 없는 직접 프리킥으로 메이저리그 사커 LAFC 데뷔골을 터뜨리면서 이번 FC 댈러스와의 30라운드 경기에서 LAFC에 1대0 리드를 안겼다. 손흥민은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구단 최고 이적료로 공식 계약을 마친 뒤에 단 3일 뒤에 시카고 파이어와의 28라운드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른 손흥민은 계속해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지난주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과의 첫 선발 출전과 함께 도움을 기록하면서 팀의 2대0 승리를 이끈 손흥민이었다. 그리고 이번 환상적인 데뷔골은 손흥민이 다음 주에 홈 데뷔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그 경기는 샌디에이고와 경기를 할 예정인데 손흥민 선수 덕분에 기대감이 높아졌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 오늘 미쳤다. 환상적인 데뷔골이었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온 뒤에 손흥민은 미국 축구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극찬하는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였는데 와, 손흥민 선수 미쳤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손흥민 선수의 미친 프리킥 골이 터지고 나서 현지 해설진은 어떤 코멘트를 했는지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on over the wall. Son has delivered. The fans got what they came for.
Can't commit a foul there. Too many danger men from set piece opportunities. Sliced with absolute perfection. He's got enough pace on the ball, but if you recognize his body, just cuts across it, head down on the tail end of it. That allows it to carry enough English across the body, drifting away from the goalkeeper and into the upper.
제가 현지 해설이 영어로 뭐라고 손흥민 선수의 골에 반응했는지 음원으로 들려드렸는데 이제 제가 그래도 제 목소리로 정리해 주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지 해설은 손흥민 선수의 미친 프리킥이 들어가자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손흥민의 슈팅이 벽을 넘겼습니다. 와우, 손흥민이 해냈습니다. 팬들이 원하던 장면이 드디어 나왔네요. 저기서는 파울을 하면 안 됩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LAFC에는 위협적인 선수들이 너무 많거든요. 손흥민은 완벽하게 감아찼습니다. 공에 충분한 속도가 실렸고 자세히 보면 몸을 비스듬히 갖다 대면서 마지막 순간에 고개를 숙여 임팩트를 줬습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의 미친 프리킥을 미국에서 처음 보는 미국 해설진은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말도 안 되는 프리킥을 찼다. 저런 기술은 너무 환상적이다. 라면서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와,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한번 다시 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공을 찰 때 고개를 숙이면서 임팩트를 주면서 골대 안으로 공이 뚝 떨어지게 만들었는데 그렇게 손흥민 선수의 미친 프리킥이었다 라고 극찬하는 현지 중계진이었습니다. 와, 제가 또 봐도 정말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지 중계진도 이렇게 손흥민 선수한테 반해버렸는데 손흥민 선수는 오늘 좀 억울했습니다. 오늘 혼자서 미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여기 보시면요. 지금 혼자서 8개의 키패스를 뿌려줬습니다. 키패스를 8개나 뿌려줬는데 오늘 골을 넣은 거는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뿐이었거든요. 팀 동료들이 못 받아 먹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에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이제부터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we don't have a really difficulty, but I think it's just a final third. We break it down. I think it was a little bit difficult, but we created chances, but I mean, the not scoring goals, draw the game, I think is really disappointed.
Well, it was your first MLS goal. What did you make of the goal and how quick the overall adjustment has been?
I mean, I'm still in setting, and so I mean, this I need still a lot of time to be connecting with the team. Obviously, it's been only two, maybe 2 weeks, a little bit more than 2 weeks. So yeah, but I'm enjoying every single moment. But I'm glad I scored the first goal for the MLS and also for LAFC. But for me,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get a 3 points. But I'm really, really disappointed for that.
Finally returning home next week for a big match against San Diego. What's the key to maintaining form heading into that one?
I mean, we have to recover well, especially with the long, long traveling. We had the three away games, and then it was really, really tough. But look, now we have a full week to recover and then prepare well for the important game. And then I can't wait to play home game because it's my first home game for the LAFC. So, and also against good opponents. So yeah, we have to prepare well and recover well and to get a 3 points.
Thank you.
제가 앞에서 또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제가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도 짤막하게 정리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들어갔는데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소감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오늘 경기가 아주 힘들지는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마지막 final third에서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회를 만들었지만 결국 득점을 하지 못한 것은 실망스럽습니다. 하면서 부앙가에게 수많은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기회를 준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고 마르티네스 선수에게도 기회를 만들어줬거든요. 근데 골을 못 넣은 것에 대해서 조금 실망하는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냐? 메이저리그 사커 첫 골을 넣으셨는데요. 그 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팀에 적응하는 데는 빨리 적응하신 것 같은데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손흥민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아직 팀에 완전히 맞춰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선수들과 더 호흡을 맞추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2주 정도 지났는데 조금밖에 안 지났거든요. 그래서 매 순간을 즐기고 있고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첫 골을 넣었다는 점, 또 LAFC를 위해서 골을 넣었다는 것은 정말 기쁩니다. 라고 근본 인터뷰를 보여주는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음 질문이 들어갔는데 다음 주에 드디어 홈 경기를 치르는데요. 샌디에이고와 큰 경기를 하게 되는데 그 경기를 앞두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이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손흥민은 이제는 긴 원정으로 인해서 체력 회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미 3번의 원정 경기를 치렀고 정말 힘든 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일주일 동안 회복할 시간이 있고 중요한 경기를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 LAFC 첫 홈 경기라 정말 기다려지고 또 강팀을 상대하게 되니 더 기쁜데요. 철저히 준비하고 잘 회복해서 반드시 승점 3점을 가져오고 싶습니다. 하면서 일단 샌디에이고가 서부리그 1위인가 동부리그 1위거든요. 그래서 강팀과 맞대결을 기대가 된다. 이제 홈 경기니까 샌디에이고 죽었다. 라고 근본 인터뷰를 하는 손흥민 선수였는데, 와, 손흥민 선수가 이제 홈에서 경기를 치르면요, 원정 이동이 없기 때문에 아마 더 좋은 컨디션, 동료들과의 더 좋은 호흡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것을 다 전해드렸는데 아직 확보된 소스 2개 있고요. 그리고 또 하려면 계속 만들 수가 있겠는데 이래도 구독 안 하시고 볼 거예요. 여하튼 구독해 주시길 기원하면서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